왜 엄격한 계율을 지키는 수행자가 밤마다 음란한 꿈에 시달리는 것일까요? 수많은 경건한 수행자들을 부끄럽게 만들었던 이 의문은 과거 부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들조차 깊이 괴롭혔습니다. 아난이 용기를 내어 세존께 이 민감한 질문을 드렸을 때 부처님의 답변은 수행의 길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마음의 신비를 드러냈습니다. 어느 고요한 저녁, 아난은 복잡한 심경으로 부처님께 다가갔습니다. 승단에서 존경받는 제자로서 그는 괴로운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부처님을 오랫동안 따르며 계율을 청정하게 지키던 비구들이 남몰래 그에게 같은 고민을 털어놓았던 것입니다. 낮에는 마음이 고요한 물과 같지만 밤에는 종종 음란한 꿈에 시달린다는 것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자에게 의문이 하나 있사온데 여쭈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난이 공손히 합장하며 말하자 부처님은 온화하고 깊은 눈빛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아난아, 수행의 길에서 어떠한 의문이든 논할 가치가 있느니라. 세존이시여, 제가 보기에 많은 사형들이 같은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그들은 낮에는 엄격히 계율을 지키고 여인을 보아도 능히 바른 생각을 분명히 하여 마음이 청정하고 물들지 않으나 밤이 되면 종종 청정하지 못한 꿈을 꾸어 깊은 부끄러움과 혼란을 느끼며 심지어 자신의 수행 능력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부처님은 마치 이 문제를 이미 예상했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네가 잘 물었다. 이는 실로 수행의 길에서 보편적이고 중요한 현상이니라. 그때 가섭 존자도 다가와 그들의 대화를 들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며칠 전 실로 한 비구가 제게 같은 고민을 토로하며 몹시 괴로워하고 심지어 수행을 그만둘 생각까지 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알고 싶은 것입니다. 아난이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이처럼 수행에 정진하는 사형들이 낮에는 자신의 마음을 완전히 다스릴 수 있으면서 꿈속에서는 그런 통제력을 잃게 되는 것입니까? 그들의 수행이 아직 깊지 않기 때문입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그렇게 간단히 판단할 수 없느니라. 아난아, 너는 우리의 마음과 의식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아느냐? 낮에 깨어있는 의식과 밤의 꿈속 의식은 실은 서로 다른 법칙을 따르느니라. 세존이시여, 자비로운 가르침을 베풀어 주소서. 두 제자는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의식은 마치 거대한 보물창고와 같아서 그 안에는 헤아릴 수 없는 세월 동안의 모든 경험과 습기 그리고 업의 씨앗이 저장되어 있느니라. 낮에는 표면의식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여 바른 생각과 지혜 그리고 계율로 마음을 단속하고 이끌 수 있다. 그러나 사람이 잠에 들면 표면의식의 작용이 크게 약해지고 깊은 의식 속에 여러 가지 습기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느니라. 아난은 생각에 잠겨 말했습니다. 그것은 마치 강물과 같군요. 낮에는 제방이 있어 물길을 제어하지만 밤에 제방이 느슨해지면 물살은 강바닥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라 흘러가는 것과 같습니다. 바로 그러하니라. 부처님은 칭찬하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리고 수행자가 음란한 꿈을 꾸는 현상 뒤에는 세 가지 깊은 원인이 있다. 이 세 가지 원인을 이해하면 수행자의 혼란과 자책감을 없앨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수행의 길에서 올바른 방향을 유지하도록 도울 수 있을 것이다. 가섭이 간절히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 세 가지 원인에 대해 자세히 가르쳐 주십시오. 부처님은 깊은 숨을 들이쉬고 자세한 설명을 시작하셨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아뢰야식 속의 종자 습기와 관련이 있느니라. 우리는 모든 중생이 무수한 윤회의 삶 속에서 깊은 습기의 씨앗을 쌓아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씨앗들은 한때의 수행으로 즉시 사라지지 않고 아뢰야식 깊은 곳에 숨어 있다가 적절한 시기가 되면 나타난다. 낮에 수행할 때 우리는 바른 생각과 계율을 사용하여 이러한 습기 씨앗의 발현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다. 그러나 꿈속에서 의식의 방어력이 약해지면 무수한 세월 동안 쌓인 이 습기 씨앗들이 자연스럽게 떠올라 여러 가지 꿈을 형성하게 된다. 이것은 수행자의 현재 마음이 청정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 습기의 자연스러운 방출 과정인 것이다. 아난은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런 꿈의 출현은 실제로는 수행 과정에서 일어나는 정화의 한 표현이군요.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느니라. 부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더러워진 옷을 빠는 것과 같다. 가장 좋은 세제를 사용하더라도 때가 완전히 제거되려면 시간이 걸린다. 세탁 과정에서 때는 계속해서 씻겨 나오는데 이것이 바로 정화의 표시이지 옷이 더 더러워지는 표현이 아닌 것이다. 두 번째 원인은 부처님은 잠시 멈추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업력의 특별한 작용 방식과 관련이 있느니라.
우리는 업력의 성숙과 발현에 복잡한 법칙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어떤 업력은 깨어 있을 때 의식의 제약을 받아 완전히 드러나지 못하지만 꿈속에서는 비교적 자유롭게 나타날 수 있다. 가섭이 이해가 안 된다는 듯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러한 업력의 발현은 우리가 평소에 이해하는 업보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평소 우리가 말하는 업보는 대부분 현실 생활에서 마주치는 여러 가지 상황과 결과를 가리킨다. 그러나 실제 업력의 작용은 이보다 훨씬 복잡하다. 어떤 업력은 꿈을 통해 해소되는데 이것은 실제로는 비교적 온화한 정화 과정이다. 만약 이 업력들이 현실에서 폭발할 정도로 쌓인다면 더 심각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느니라. 부처님의 목소리가 더욱 깊어졌습니다. 생각해 보아라. 만약 한 수행자가 과거 생에 강한 탐욕과 음행을 저질렀다면 이 업력들이 현실에서 완전히 성숙하면 그를 파괴하여 타락하게 만들 수 있다. 그러나 이 업력들이 꿈을 통해 해소된다면 비록 심리적인 괴로움을 가져오더라도 더 심각한 현실적 결과를 피하게 되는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그런 꿈을 꾸는 것은 오히려 업장이 맑아지는 표현이라 할 수 있다. 아난은 생각에 잠겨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꿈을 어떻게 올바르게 보아야 합니까? 중요한 것은 올바른 인식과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다. 부처님은 온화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꿈 때문에 지나친 부끄러움과 자책감을 갖지 말고 이것이 수행의 퇴보라고 생각해서도 안 된다. 오히려 평상심으로 대하고 꾸준히 정진해야 한다. 동시에 이것이 바로 업장이 정화되는 과정임을 깨닫고 감사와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세 번째 원인은 부처님의 어조가 더욱 장엄해졌습니다. 수행의 경지의 깊이와 선정의 힘의 강약에 관한 것이다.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원인이자 가장 오해하기 쉬운 부분이기도 하다. 두 제자는 온 정신을 집중하여 들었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수행이 단순히 번뇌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을 철저히 변화시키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초심자들은 종종 낮에 생각을 다스릴 수 있으면 수행의 성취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것은 수행의 초기 단계에 불과하다. 진정한 수행의 성취는 어떤 상태에서도 깨어 있음과 바른 생각을 유지하는 것이며 잠자는 꿈속에서도 마찬가지이다. 부처님은 잠시 멈추어 제자들이 이 말의 의미를 충분히 이해하도록 하셨습니다. 너희는 어째서 갓 입문한 초심자들은 이런 꿈을 거의 꾸지 않는데 수년 동안 수행한 비구들은 오히려 이런 어려움을 자주 겪는지 알아차린 적이 있느냐? 아난과 가섭은 서로를 쳐다보았습니다. 분명히 이 현상을 관찰하기는 했지만 그 원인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 그것은 부처님은 계속해서 설명하셨습니다. 초심자들의 수행은 대부분 표면에 머물러 있어 그들의 업장이 아직 진정으로 건드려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마치 깊은 물웅덩이와 같다. 만약 표면만 가볍게 저으면 물은 여전히 맑아 보이지만 깊이 저으면 바닥에 진흙이 솟구쳐 올라 전체 물웅덩이를 흐리게 만든다. 수행도 이와 같아서 수행이 점차 깊어지면 더 깊은 층의 업장과 습기에 닿게 된다. 원래 의식 깊은 곳에 잠재해 있던 이 씨앗들이 건드려지면 여러 가지 방식으로 나타나는데 꿈은 그중 중요한 발현 방식 중 하나이다. 가섭은 크게 깨달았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꿈의 출현은 실제로는 수행이 비교적 깊은 경지에 이르렀음을 설명하는 것이군요. 바로 그러하니라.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확인하셨습니다. 이것은 집을 청소하는 것과 같다. 평소에 보이지 않던 구석을 청소하기 시작하면 종종 더 많은 먼지와 오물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것은 집이 더 더러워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청소 작업이 진정으로 청소해야 할 곳까지 깊숙이 들어갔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부처님의 어조가 더욱 엄숙해졌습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에게 낮에 바른 생각과 계율에만 의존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일깨워준다. 진정한 수행의 성취는 강력한 선정의 힘을 길러 깨어있음이 잠자는 상태까지 이어지도록 해야 한다. 아난이 궁금해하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위대한 아라한들은 어떻게 잠자는 꿈속에서도 청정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수행의 더 높은 경지와 관련이 있느니라. 부처님의 깊은 눈빛이 먼 곳을 향했습니다. 수행자의 선정력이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그의 깨어있음은 수면 상태까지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상태에서는 설령 습기의 씨앗이 나타나더라도 즉시 알아차리고 바른 생각을 유지하여 꿈에 휘둘리지 않게 된다. 더 나아가 수행이 궁극적인 성취에 이르면 모든 습기의 씨앗이 완전히 정화되어 아뢰야식이 대원경지로 전환되니 그때는 자연히 더 이상 어떤 불결한 꿈도 꾸지 않게 된다. 밤바람이 부드럽게 불고 세 사람은 달빛 아래서 이 깊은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아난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형들에게 우리는 어떤 지도를 해주어야 합니까? 부처님은 자비롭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첫째, 이것이 수행 과정에서 정상적인 현상임을 이해시켜 지나친 부끄러움과 자책감을 갖지 않도록 해야 한다. 부끄러움은 참괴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지만 지나친 부끄러움은 오히려 수행의 장애가 될 수 있다.
둘째, 낮에 바른 생각 수행을 강화해야 한다. 비록 꿈은 의식으로 직접 통제할 수 없지만 낮의 수행 상태는 밤의 꿈에 영향을 미친다. 지속적인 바른 생각 수행은 깊은 층의 습기 씨앗을 점차 정화할 수 있다. 셋째, 더 깊은 선정의 힘을 길러야 한다. 참선과 염불 등의 방법을 통해 점차 내면의 안정된 힘을 강화해야 한다. 선정의 힘이 충분히 깊어지면 깨어 있음이 수면 중에도 이어져 꿈속에서도 바른 생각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 가섭이 덧붙여 물었습니다. 이러한 방법 외에 다른 대처 방법이 있습니까? 있느니라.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특별한 수행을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염불을 하거나 주문을 외우거나 청정한 불상을 관상하는 것 등이다. 이러한 방법들은 마음과 의식이 잠들기 전에 청정한 상태에 있도록 하여 불결한 꿈의 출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또 다른 중요한 방법은 참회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다. 이런 꿈을 꾸었을 때 단순히 현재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과거 업장의 발현임을 인식해야 한다. 진실한 참회와 발원을 통해 업장 정화 과정을 가속화할 수 있다. 아난은 생각에 잠겨 말했습니다. 스승님, 당신의 가르침은 저에게 중요한 도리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수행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이고 층층이 깊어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단기간에 꿈을 포함한 모든 심리 활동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네가 잘 이해했구나. 부처님은 칭찬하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수행은 병을 치료하는 것과 같아서 시간과 인내가 필요하다. 서두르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고 심지어 수행상의 편차를 초래할 수도 있다. 그리고 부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업장 깊이가 다르고 수행의 진척도 또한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 어떤 사람은 이 어려움을 빨리 극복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이것은 모두 정상적인 것이며 중요한 것은 믿음과 항심을 유지하는 것이다. 가섭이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스승님의 가르침을 들으니 그 어려움 속에 있는 사형들이 큰 위로와 격려를 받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부처님은 강조하셨습니다. 이 이해를 실제적인 수행의 동력으로 전환하여 원인을 알았으니 더욱 정진하여 수행해야지 이해했다고 해서 요구사항을 낮추어서는 안 된다. 밤은 깊어갔지만 세 사람의 대화는 계속되었습니다. 스승님.
아난이 또 물었습니다. 이러한 꿈 때문에 수행을 그만두려는 생각을 하는 수행자들을 우리는 어떻게 도와야 합니까? 부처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셨습니다. 그런 수행자들은 종종 수행에 대한 잘못된 기대와 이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수행이 즉시 완벽한 상태에 도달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자신에게 여전히 여러 가지 번뇌와 습기가 있음을 발견하면 강한 좌절감을 느낀다. 그들을 돕기 위해서는 먼저 이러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아 주어야 한다. 수행은 점진적인 과정이며 위대한 아라한조차도 성취하기 전에 여러 가지 시험과 파란을 겪었다. 석가족의 싯다르타 태자도 성불하기 전에 여러 마군의 시험을 겪지 않았더냐. 둘째, 진정한 수행의 공덕은 표면적인 완벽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진실함과 꾸준함에 있음을 이해시켜야 한다. 자신의 내면의 어두운 면을 담담하게 마주하고 지속적으로 노력하여 정화하는 수행자가 겉보기에는 완벽해 보이지만 내면적으로는 회피하는 사람보다 더 큰 수행의 공덕이 있다. 아난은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용사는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에 맞서 이겨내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수행자도 번뇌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번뇌를 직시하고 번뇌를 전환하는 사람입니다. 네가 잘 말했구나. 부처님은 흐뭇하게 아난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어려움 자체가 또한 수행의 일부임을 알아야 한다. 그것은 우리에게 수행이 더욱 깊어져야 함을 일깨워주고 더 강한 선정력과 지혜를 기르도록 격려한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그것은 실제로는 수행의 길에서 좋은 스승인 셈이다. 가섭은 깨달은 바가 있는 듯 말했습니다. 마치 질병이 고통을 가져오지만 우리에게 건강에 더 주의하라고 일깨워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꿈이 어려움을 가져오지만 우리에게 더욱 정진하여 수행하라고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하니라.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확인하셨습니다. 수행의 길에서 모든 장애물은 전진의 동력이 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대응하느냐에 달려있다. 밤은 더욱 깊어지고 멀리서 목탁 소리가 들려와 승려들에게 쉴 준비를 하라고 알렸습니다. 스승님, 아난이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아직 수행의 길에 있는 저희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충고가 있으십니까? 부처님은 자리에서 일어나 깊은 눈빛으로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셨습니다. 기억하여라. 수행의 최종 목표는 겉보기에 완벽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이 진정으로 청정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 목표에 도달하기 전까지 여러 가지 번뇌와 습기의 발현은 정상적이며 심지어 필요하기까지 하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자신의 불완전함을 대하고 지혜로운 마음으로 수행의 법칙을 이해하고 정진하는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하고 평상심으로 모든 경계를 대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 어떤 어려움과 시험에 부딪히더라도 능히 대처하여 마침내 해탈의 저 언덕에 이를 수 있을 것이다. 세 사람은 달빛 아래 조용히 서서 이 순간의 고요함과 지혜의 빛을 느꼈습니다. 며칠 후 아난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려움을 겪던 사형들에게 전했을 때 승단 전체는 그 깊은 지혜에 감동했습니다. 원래 이 문제로 괴로워하던 많은 비구들이 마침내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더욱 긍정적이고 올바른 태도로 수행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 이 대화에서 드러난 세 가지 진실은 당시 수행자들의 혼란을 해소했을 뿐만 아니라 후세의 수행자들에게 내면 세계를 올바르게 인식하는 방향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수행의 길이 순탄하지만은 않으며 여러 가지 내면의 동요와 시험은 성장 과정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임을 알려줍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태도로 이러한 도전에 맞서 그것들을 수행 정진의 동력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수행의 지혜는 즉시 완벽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자신의 내면의 진실을 용감하게 마주하는 사람이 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수행의 길에 들어설 때 모든 어려움은 전진의 계단이 되고 모든 시험은 지혜가 성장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